사분면에 관해서 보도록 해볼게. 자, 사분면이 뭐냐면 어떤 좌표 평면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우리가 좌표 평면은 이렇게 x축과 y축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평면을 좌표 평면이라고 하는데, 어떤 평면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x축과 y축을 이렇게 그어버리면 이 좌표축이 이렇게 네 등분, 좌표축이 아니지, 좌표 평면이 네 등분으로 이렇게 쪼개져. 그랬을 때 요 한 분면을 이제 네 등분으로 쪼갰다 해서 우리가 사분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, 그때 요 부분의 면을 우리는 제1사분면, 얘를 제2사분면, 얘를 3사분면, 4사분면 이렇게 우리가 이름을 붙일 거야. 그랬을 때 이 1사분면의 특징을 우리가 보자면, 1사분면의 특징은 요 면에서의 x좌표와 y좌표를 보면 x좌표는 항상 양수값을 가지고 y좌표도 항상 양수값을 가져. 그래서 요 지점에 이 1사분면에서의 항상 좌표 평면의 부호는 전부 다 플러스 값을 이렇게 가진다. 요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, 2사분면 같은 경우에는 x의 부호는 마이너스, y의 부호는 플러스란 걸 알 수 있다. 그치? 그러면 2사분면의 부호는 이렇게 x좌표는 마이너스, y좌표는 플러스 값을 가진다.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야. 3사분면에서는 x 부호 마이너스, y 부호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, 마이너스. 그다음 4사분면 같은 경우에는 x 부호는 플러스, y 부호는 마이너스, 플러스, 마이너스의 값을 가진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래서 뭐 이 사분면에 관한 내용들은 우리가 좌표 평면을 이렇게 네 등분을 했을 때 각각 분면의 명칭들을 이렇게 우리가 그냥 이름을 붙인 거라고 할 수 있고, 보통 뭐 문제가 나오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. 뭐 어떤 각이 만약에 주어졌을 때 각의 위치가 몇 사분면에 있는지, 이거 나중에 이 삼각함수라는 걸 배우게 되면 이 좌표 평면의 어떤 각을 표현할 텐데, 이 각의 위치를 보통 나타낼 때 뭐 이렇게 사분면을 나타내거나, 혹은 문제가 뭐 만약에 우리가 약간 중딩스럽게 문제를 낸다면 이렇게 문제를 낼 수도 있겠지. X의 부호가 음수고 Y의 부호가 양수일 때 이 점이 속한 사분면이 몇 사분면이니? 라고 문제에서 물어볼 수 있어. 물론 몇 사분면이냐 이렇게 그냥 이것만 묻는 문제는 없겠지만, 이제 문제풀이 도중에 이 점의 위치가 이제 어떤 사분면에 있는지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될 때가 있어. 그럼 그럴 때 이제 X좌표와 Y좌표를 이용해서 우리가 이 점의 위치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데, X 부호가 음수고 Y가 양수란 소리는 바로 요때란 소리지. 그러면 이 지점에 속한 점은 이 사분면에 속한 점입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각각 순서상의 X좌표, Y좌표의 부호를 통해서 이렇게 사분면의 위치를 알 수 있고, 아무튼 이 사분면의 각각의 명칭과 이거의 특징들 요거를 좀 잘 정리를 해두면 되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각각 사분면마다 이 부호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걸 너가 직접 외워도 상관없지만 사실 이거는 외울 게 아니지. 좌표 평면을 내가 한번 그려보면 각각 요거 보이는 그대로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바로 알 수 있는 부분인 거니까 이거를 좀 이해 위주로 이렇게 부호를 너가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정리를 좀 해놓고 이 사분면의 명칭과 이 사분면의 개념들 좀 잘 정리를 해두도록 하자. 알겠지?